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려면 영일 때도 연속이고 뭐일 때도 연속이어야 돼? 이일 때도 연속이어야 되네. 자, 이걸로 푸는 거예요. 자, 미지수 몇 개입니까? 두 개. 그럼 영일 때 연속이다 a, b에 대한 식 하나. 이일 때 연속이다 a, b에 대한 식 하나. 끝. 그럼 연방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영일 때 봅시다. 영보다 작을 때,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좌극한, 자, 좌극한은 x 플러스 이를 적용해야겠네요. 여러분들. 그래서 좌극한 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우극한은 어, ax 플러스 b에다가 적용해야 되고, 맞습니까? 어, 그럼 얘는 b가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아, 그래서 b는 이다라는 거. 어, 연방 풀 줄 알았는데 그냥 어, b가 바로 나오네. 그냥 맞죠? 연립 안 해도 되겠네요. 대입법 같은 것만 쓰면 되겠네. 자, 마찬가지 이일 때 봅시다. x가 이 좌극한 얘는 어, ax 플러스 b에다가 적용해야 되고 이에이 플러스 b가 되겠다. 자, limit x가 어, 어디로 갈 때 이 우극한 괜찮습니까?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어, x 마이너스 사에다가 적용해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마이너스 이. 괜찮습니까? 아, 그래서 어, 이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다. 이, b가 이니까 이에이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면 어, 이에이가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마이너스 사가 되고 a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런 식으로. 두 개 더하면 영이 정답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